오늘은 일반 게임에서 어그로, 어그로 투, 인포 및 어그로, 힐러 이 네 명의 팀원을 이용해 최대한 킬을 많이 해보겠습니다. 바로 가보죠.
경사로 하나.
아직 멀.
롤 둘. 넷.
준비됐어.
일로와.
일 대일로 겨루자.
호.
오.
<laughs>
Nice.
오 라운드 십육 킬 미쳤네.
비켜.
와, 패디 어떻게 하는 거야?
핵 처치 완료.
재장전 중.
적처. 세이지 처치.
나 힐 좀. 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Give me ace.
Boosting boosting. Go go.
뭐야 뭐야 진짜.
이게 다 뭐야?
완료.
어우 잠깐만.
오. 연마하지 마세요.
더, 더 깝쳐, 더 깝쳐.
이쯤에 출동.
바로 출동 바로 나이스.
공격 가자.
세이지
경사 하나, 경사 하나, 경사 하나.
하나, 하나.
일단 경사 하나.
적군이 한 명
네
나이스. 오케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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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나이스.
세 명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넷 처치.
인데?
오멘이 그래서 궁을 썼구나 여기서.
셋 처치 완료.
와이씨.
에이스인데?
일 대일로 겨루자.
예.
춘다.
빠라밤.
맞는 <laughs> 뭔 개야. 나 초월자 삼인데 초월자 삼도 이 정도 해. 이 정도 sitting 받으면 나라서 이 정도밖에 못하는 거지 뭐.
제 밴달을 아무나 먹어주세요.
맞서 싸워!
네, 맞서 싸울게요.
맞서 싸워, 맞서 싸워!
싸울게요. 맞서 싸울게, 얘.
맞서 싸워!
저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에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<laughs>
나이스.
이설
천재인디? 누가 키요 잡아주죠? 누가? 한 명?
셋.
아, 키요 아이성가 하나 되지 않나? 키요도? 그래야 키요가 안 죽어가지고.
목표 위치.
나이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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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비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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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메 세이지.
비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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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메.
세 명 처치.
빰 빰떨이네. 난 갈게. 설, 설 주자 일단.
붙는데, 붙는데? 아이고.
밀지 마라. 설하러 가라. 그래 그렇지. 설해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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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돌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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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린다.
뭐야. 설하라고.
궁극기가
<laughs>
설하라고. 설하라고. 설해 설해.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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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안 주겠습니다.
일 대일로 겨루자.
일로와. <laughs>
아팠다, 이거는. 예, 아, <laughs>
아, 죽여야 된다, 이거.
불안정화 개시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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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 나이스!
망치는 거리도 딱 맞춰서 끝났네.
아, 저 너무 미안. 살짝 이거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야, 야, 이거 너무 <laughs> 극과 극 아니냐? 내가 내가 딱 원했던 썸네일인데 이거?